오늘 <clears throat> 사도행전 마지막 날입니다. 이십팔 장인데요. 어제 우리가 십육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 마지막 절까지 다 보았습니다. 어, 읽었는데요. 어, 오늘은 그 말씀 중에 어, 몇 가지 이렇게 살피면서 또 하나님이 또 부족한 저를 통해서 어, 또 여러 가지로 부족하죠. 어눌하고 또 어, 이렇게 전달하는 능력도 적고 또 은혜 충만하지도 못하고 어, 부족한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는 어, 저를 사용해서 어, 또, 어, 이 사도행전을 보게 해주신 은혜 감사드립니다. 어, 그리고, 어, 또 지금까지, 어, 또 함께 어, 이렇게 새벽 제단을 지켜주신 우리의 성도님들에게 어, 하나님의 은혜와 어, 사랑과 어, 축복이 넘치시길 바랍니다. 어, 바울은 이제 드디어 어, 어, 로마에 와서 어, 작은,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너무도 보이지 않는 미미한 것을 어, 지금 하고 있습니다. 어, 바울이 이, 이 복음을 전할 때부터 삼백 년 이후에 이 강력한 세계를 제패한 나라가 아, 기독교로 이렇게 국교로 삼을 줄은 꿈에도 몰랐을 겁니다. 그것 때문에 바울이 이, 이 로마에 온 것은 아닙니다. 작은 하나님이 예, 분부하신 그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그는 순종의 길을 걸었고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운 풍파와 또 고난과 핍박이 있어도 이 복음을 위해서, 이 로마가 아니래도 어, 그 당시 어, 땅의 끝이라는 스페인까지 가려고 한 그런 불붙은 마음으로 로마에 왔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에, 그 바울의 길을 어, 스페인까지 이렇게 전하는 길을 막으시고 로마에서 이제 어, 이 생을 마감합니다. 어, 오늘도 어, 이와 같은 일이 지금도 계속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오늘 어, 바울이 에, 지금 로마에서 무엇을 했는지 잠시 생각하고요. 어, 마지막 때, 에, 그가, 아, 마, 그 전한 말씀, 특히 <clears throat> 구약의 선지자의 말씀이 우리가 다시 읽었으면, 아, 보았으면 합니다. 아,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어, 우리 이사, 이스라엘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백성에게 가서 말하기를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도무지 깨닫지 못하며 보기는 보아도 도무지 알지 못하는도다. 이 백성들의 마음이 우둔하여져서 그 귀로는 둔하게 듣고 그 눈은 감았으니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아오면 내가 고쳐줄까 함이라 하였으니, 그런즉 하나님의 이 구원이 이방인에게로 보내진 줄 알라. 그들은 그것을 들으리라 하였더라. 그러면서 바울은 어, 이, 어, <clears throat> 이 복음을 받아들이는 어, 그 성도가 있는가 하면 거부하고 이 말을 듣지 않는 사람들이 가는 곳마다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복음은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야지만 들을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의 인간의 어떤 생각이나 이런 논리나 우리가 살아온 경험에 의해서 복음을 듣는 것이 아니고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택한 백성만, 하나님의 백성으로만 하나님께서 들을 수 있고 이 말씀이 믿어지게 하신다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저께 제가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 말씀처럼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아, 말씀을 들을 때 이, 이 말씀이 그냥 낱말처럼 들려서는 안 되고요. 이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 마음이 있어야지 이 사실을 믿을 수 있는 거지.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능력을 보는 게 아니고 우리의 심령의 어떠함을 보는 게 아니고 그 말씀 자체에 생명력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다고 했어요. 살아있고 운동력이 있대요. 활력이 있고 좌우의 어떤 날보다 예리하여 우리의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어, 쪼개기까지 하여 또 어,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지으신 것이 하나라도 그 어, 마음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다 이거예요. 그래서 모든 것이 어, 드러난다고 그랬어요. 언제 드러나냐? 하나님이 마지막 심판 때 이, 이 결산을 받으실 이 눈앞에 벌거서 벗은 것처럼, 벌거서 벗은 것처럼 다 우리의, 우리의 죄악이나 우리의 마음이 다 드러난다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믿음 생활할 때 무엇을 위해서 믿음 생활을 해야 되냐면 마지막 심판을 생각하면서 믿음 생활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마지막이 없고 우리에게 죽음이 없으면 이런 믿음 생활을 할 수 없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 지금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왔고 바울이 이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영원한 복음을 들은 사람들이 이 땅의 삶에서 그냥 아, 우리가 구원을 받았지 그 정도로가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운동력이 있다고 그랬어요. 활력이었고 그 말씀 자체에 능력이 있어서 우리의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쪼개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악한 것이 보여서 우리의 삶이 변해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을 듣고 아, 아 여전히 내 마음은 냉랭하다. 뭐 은혜도 없고 뜨거움도 없고 어, 이렇기 때문에 우리가 쉽게 눈을 다른 데로 돌릴 수가 있더라고요. 그러지 말아요. 하나님의 때가 있다는 거예요. 사람마다 하나님의 말씀에 은혜를 받고 돌이킬 수 있는 때가 있다는 거예요. 바울도 마찬가지 않습니까? 바울이 그동안 어렸을 때부터 유대교를 아주 엄한 교육을 받고 그 열심이 남보다 더했다고 그랬어요. 그런데 그가 올바로 하나님을 믿게 된 때가 언제입니까? 다메섹 선상에서 주님을 만났을 때 바울이 변한 거라고 사도행전에서 말하고 있잖아요. 지금 사울, 그 오늘 우리가 마지막 본 이 사도행전은 무엇이냐? 성령님께서 하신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서 죽으셨다가 삼 일 만에 부활하시고 사십 일간 이 땅에 계시면서 부활의 몸을 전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했어요. 그 일을 누구 보고 시켰냐? 그 당시 하나님, 그 예수님과 함께 동행했던 열두 제자와 칠십 문도와 백이십 명의 성도들, 오백 명가량 되는 사람들 앞에서 이 말씀하고 승천하신 거예요. 그 명령을 지키기 위해서 바울은 전도에 미련한 것을 가지고 어, 지금 어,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아, 고린도전서 이십일 장 이십일 절에 보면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함으로 하나님께서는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다. 이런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을 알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이냐? 우리도 뭐, 우리가 스스로 하나님을 안 건 아니죠. 누구를 통해서 하나님을 알고 접했거든요. 이 접하는 방법으로 하나님을 알리신다는 거예요. 그것이 세상 사람 보기에는 굉장히 미련한 거라고. 지금 바울이 얼마나 미련하게 지금 세상, 어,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까? 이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자신의 모든 노력, 얼마나, 어, 힘들고 어려운 방법으로 지금 복음을 전하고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그 사람들이 들었다고 다 믿는 것도 아닌데 하나님께서는 무엇을 보느냐? 우리의 순종을 본다고 그랬어요. 바울은 하나님의 종이라고 그랬어요. 그리고 이 사도의 직분을 지키기 위해서 자신이 뭘 한다고? 온전히 충성과 순종이라고 그랬어요. 오늘도 우리 믿음 생활할 때 내가 기준이 돼서 믿음 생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내 마음이 뜨겁다든가 이 말씀을 듣고 은혜를 받아야지만 내가 믿음에 또 오늘도 성령 충만하고 믿음이 좋은 줄 아는데 믿음은 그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믿음은 내 자신이 바뀌는 거예요. 내 자신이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에서 힘들고 어려운 거예요. 고난과 고통이 아주 불편한 거예요. 내 자신을 옛 모습에서 새로운 거듭나기 위해서는 이 말씀에 따라 순종하기 위해 너무 힘든 거예요. 편안한 게 아닙니다. 그런데 우리는 믿음, 은혜 있고 믿음 생활을 은혜롭게 하고 만족하는 게 무엇이냐? 내 마음이 뜨거워져야 돼. 말씀을 듣고 이 말씀에 감화 감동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근데 말씀, 베드로가 지금, 아, 바울이 지금 말씀을 전할 때 어떤 형상, 양상이 드러나냐면 어떤 사람은 뜨거워질 수도 있고 그 말씀이 아, 그런가 하여 이렇게 받아들이는 사람이 있지만 거부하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주의할 것은 이 믿음은 내가 기준하는 것이 아니야. 내 믿음, 내 생각과 내 마음이 어떠함이 아니고 하나님이 보시기에 이 너가 지금 바르게 살지 못하지만 이 말씀에 기준해서 살고자 하고 애쓰고 부르짖고 정말 날마다 자신의 몸을 치고 달려갈 길을 주 예수만 바라보고 오늘도 힘들지만 주님을 바라보고 가는 그것이 믿음이라는 겁니다. 우리는 이 믿음 생활할 때 아주 뜨거운 경우가 있죠. 성령이 충만해서 불같이 이렇게 임해서 너무너무 기쁘고 은혜롭고 감사함으로 이렇게 믿음 생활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 믿음이 항상 그렇게만 이루어지는 건 아니고 이 말씀에 기준이 돼서 내 마음이 어떠한지 뜨겁든지 뜨겁지 않든지 이 말씀에 순종하고 신실하게 가는 자들이 하나님의 사람이라. 우리가 죄를 짓고 하나님 말씀 안에 온전히 서지 못해요. 그것을 괴로워하면서 하나님 말씀에 아, 내가 더 이상 못하겠다 포기하는 것이 아니고 힘들지만 그것을 의지하고 나를 의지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어, 오늘도 이렇게 하나님 앞에 서는 게 믿음이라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 우리의 눈으로, 우리의 귀로, 우리의 마음으로 깨닫게 해주셔가지고 하나님이 살아계신 하나님이라고 믿을 수 있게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 그래서 항상 이 말씀, 이 설교 말씀이라든가 이런 아, 우리가 말씀을 대할 때 이 말씀이 우리에게 감화, 감동을 주는 포인트가 어디 있느냐를 잘 주시해야 돼요. 말씀 안에서 은혜를 받는 건지 이 말씀을 전하는 자의 어떤 테크닉이나 뭐 여러 가지 수법으로 어떤 방법으로 은혜를 받는 건지 잘 깨달으라는 거예요. 우리에게는 여러 가지 유혹이 옵니다. 사역자에게는 사역자대로 하나님 그 유혹이 들어오고요. 우리 믿는 자들, 이 말씀을 듣는 자들은 여러 가지 생각을 하게끔 돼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다고 했어요. 그래서 운동력이 있다고 그래서 우리의 마음을 언젠가는 뒤집어 주신다. 그때까지, 아니 그 이후에까지, 이 세상을 떠나는 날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의 기준으로 내가 믿음이 아 요즘 있다 없다 그런 기준으로 우리를 구원하지 않고요. 우리는 항상 예수 그리스도의 에, 말씀에 붙어 있어야지. 우리가 붙어 있으면 누가 일하신다? 성령이 일하신다. 바울이 지금까지 온 것이 사람의 힘으로 한 거 아니죠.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기 전에 굉장히 열심히 있었습니다. 그것은 사람의 힘으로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이후부터의 삶은 자신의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고 성령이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성령을 의지하고 성령님께 우리의 마음을 다 내려놓고 성령이 할 수 있도록 내 생각을 내려놓는 것이 믿음 생활하는데 굉장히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어렵고 힘든 우리의 바울의 또 베드로의 선교 여행 그 질을 우리에게 맛보게 해주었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작은 이 일이 백 년 이후에, 이백 년 이후에, 삼백 년 이후에 어떤 결과가 나타날지 아무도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온전히 하나님 말씀에 순전, 아, 순종하고 또 미련, 아, 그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는 저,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아, 그리고 어, 이 새벽 제단에 대해서 아, 혹시 아, 지금 뭐 듣고 참여하시는 분은 그럴 분 계시는 분이 없을 것 같은데 혹시 참여하시 않는 분들이 이 새벽 기도회를 조금 부담 갖고 계시는 분은 아, 사실 언제든지 나가도, 나가셔도 됩니다. 사실 아, 저가 아, 여러 가지 부족한 게 많고 또 성도님들의 그 믿음을 이렇게 끌어올리는 데는 여러 가지 역부족이 있는 거라고 생각하고 저의 또, 어, 설교 스타일이라든가 또 말하는 타입이 그렇게, 아, 이렇게 매끄럽게 어, 하지는 못하고 좀, 좀 어눌한 면이 많습니다. 근데 저, 저는 어, 저의 이런 부족함이 있더라도 하나님 말씀에 그냥 순종하는 거예요. 아, 내 일이 말씀을 전하는 일이기 때문에 아, 지금 전하고 있거든요. 하나님께서는 어, 이 일을 통해서 어떤 어, 역사가 일어날지는 전혀 모르겠, 모릅니다. 그래서 그냥 순종하는 마음으로 하고 있으니까 혹시 그런 분이 있고, 그래서 아, 어, 이 사도행전이 끝나고 지금 어, 주일날 보는 창세기를 하면 어떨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창세기가 오십 장으로 돼 있고 굉장히 기, 어, 분량이 많은 책이기 때문에 어, 주일 설교로 해서 창세기를 끝내면 한 몇 년이 걸릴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지금 생각은 어, 주일 예배는 복음서 중에서 어, 이 우리가 지금까지 바울이 전하는 이 복음의 어, 핵심되는 그 예수님의 이 땅에서 공생애 사역하는 사복음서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주일 예배를 하고, 이 새벽 제단은 창세기로 어, 이렇게 하면 어떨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시간은 어, 어, 말씀에 많이 가공이 안 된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강해식으로 이렇게 있는 말씀을 그냥 아, 이렇게 순박하게 이렇게 전하는 걸로, 우리가 읽는 걸로, 그래서 성령의 역사를 더 나타나게 하는 그것을 체험케 하기 위해서 그러려고 하고 있고요. 아, 그래서 아, 지금 월요일부터 어, 토요일까지 했는데 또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하면 어떨까 생각합니다. 제가 토요일 하루는 또 어, 주일 예배, 주일 설교를 위해서 또 준비를 해야 되고, 또 성도님들도 어, 조금 이 조금 숨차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서 어, 다음 주부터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하고요. 또 주일 설교는 어, 이번 주까지 창세기를 하고 어, 복음서를 하고, 다음 주 월요일부터, 그러니까 십삼 일이 되겠네요. 십삼 일부터는 어, 내일, 어, 창세기 이후로부터 내일 말씀 본문 다음 아마 육 장, 창세기 육 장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새벽 기도에는 혹시 좀 자유롭게 했으면 좋겠고요. 또 이 새벽 기도를 위해서 많이 애쓰는 몇 분이 계시는데, 아, 너무 감사하고, 어, 어, 너무, 어, 어, 이 새벽기도 때문에 애쓰지 <laughs> 않아도 될 것 같고요. 먼저 어, 어, 접하시는 분이 은혜를 받는 그걸로 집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동안 사도행전을 지금까지 함께 하신 우리 성도님께 감사하고요. 어, 주기도문으로 어, 예배를 마치고자 합니다.